오늘은 구원을 받은 나아만에 이어서 저주를 받은 게하시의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주경 신학자들은 게하시의 잘못을 여섯 가지로 지적합니다. 뭘까요? 첫째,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못했다. 둘째, 자기 스승인 엘리사에 대해서 바르고 예의 있게 대할 생각을 가지지 않았다. 셋째, 엘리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하는 줄을 몰랐다. 넷째, 자기 양심을 속이고 거짓말을 하며 뻔뻔하게 행동했다. 다섯째, 나아만의 영적 문제를 조금도 고려하지 못했다. 여섯째, 아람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았다. 이상과 같은 여섯 가지의 잘못입니다. 도대체 게하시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선지자 옆에서 지근거리에서 이십사 시간을 붙어 있으면서 이와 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나병 환자로 살아야 했을까요? 그가 정확하게 어떠한 사람이었는지에 관해 또 어떻게 했는지에 관해 본문 말씀을 차례로 상고해 봅니다. 먼저 이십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탐심과 물욕에 사로잡힌 소위 돈의 눈이 어두워진 게하시는 그의 스승 엘리사가 나아만의 선물을 받지 않은 것이 매우 잘못된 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선지자가 선물을 받는 것은 관례였고 더구나 나아만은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나라의 고위 관료였으므로 그 재물을 받는 것은 국가에 유익이 되는 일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된 게하시는 스승인 엘리사 선지자의 생각이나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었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까지 하는 고집과 함께 나아만을 뒤따라가 그의 재물을 티나지 않게 지능적으로 일부만 취하기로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겠다는 이 말은 십육 절에 엘리사의 맹세와는 완전히 대조적인 것으로서 사실상 욕심을 위한 신성 모독적인 말을 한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물론 게하시의 이 말을 습관적으로 튀어나온 상투적인 말로 볼 수도 있지만 습관적이든 탐욕에서든 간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은 결과적으로 놓고 볼 때 사실이며 자신의 욕심을 합리화하려는 자기 암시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게하시는 이처럼 자기 식으로 생각하고 고집이 강하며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늘 자신의 스승인 엘리사 옆에서 참으로 많은 것을 보고 배웠지만 다르게 생각을 하고 고집을 부리며 듣지를 않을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영악하기까지 해서 하나님을 자기 의지를 고양시키고 관철시키는데 이용할 정도였습니다. 게하시에 관해 좀 더 깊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어 시간에 완료 시제라는 것을 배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 형태의 시제만 쓰지 완료 시제라는 것은 쓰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 시제입니다. 맞죠? 그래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열심히 완료 시제를 가르쳐 줍니다. 그럼 자기의 생각과 고집을 버리고 배워야 완료 시제라는 지식을 가지게 됩니다. 또 워낙 주의가 산만하고 학습 능력이 기본적으로 떨어져 있는 사람이라면 몇 배의 노력을 더해야 합니다. 하지만 게하시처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료 시제에 대한 지식은 영원히 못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게하시는 완료 시제를 배울 수 없는 학생과 정확히 같았습니다. 그래서 스승인 엘리사가 나아만을 대처하는 것을 눈앞에서 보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그 배운 지식대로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지식이 없는 사람과 똑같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입니다. 자기 하고 싶은 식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게하시의 스승 엘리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당대 최고의 선지자였습니다. 게하시는 그런 분 밑에서도 배우지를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식은 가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게하시처럼 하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식은 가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귀담아서, 귀담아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호세아 사 장과 잠언 십오 장으로 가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성도님들, 지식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게하시처럼 배울 수 없어서, 교육이 안 돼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자세하게는 하나님께서 내가 알기를 원하시는 지식이 없게 되면 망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금방 읽은 잠언 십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견책, 책망 있지요. 책망을 달게 받으려고 하십시오. 고마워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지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에서 스승이라든지 배움이라든지 학습 능력이라든지 교회에서는 좀처럼 잘 안 쓰는 말이 나오게 되었지요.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엘리사처럼 가르쳐야 하는, 살려야 하는 목사로서 걱정이 돼서 그런데 혹시라도 본인이 주의가 산만하고 학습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사람이라서 중고등학교 시절은 물론이고 교회에 와서도 못 배우겠고 힘들고 교육이 안 된다는 느낌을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게하시 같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럼 어느 교회를 가서도 희망이 없습니다. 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맞는 얘기를 하고 있지요. 먼저 바탕이 착한 사람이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써서 아주 장대비와 같은 은혜를 힘써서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안 하면 중고등학교 시절에 꼴찌한 것과 같이 어느 교회를 다니더라도 꼴찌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완료 시제에 대한 지식을 못 갖게 된 것과 똑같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께서 알기 원하시는 지식을 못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 년을 교회 다녀도 유튜브에 떠도는 자신이 고른 지식이 다인 것입니다. 지식이란 하나님께서 알기 원하시는 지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지식이 아닙니다. 잘 들어주세요.
영어 시간에 완료 시제에 대해서 못 배워서 완료 시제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망하지는 않지만 설교 시간에 하나님에 대해서 못 배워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반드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해 주시는가? 이 중요한 구원론을 못 배워서 지식이 없게 되거나 유튜브 여기저기에서 자기 마음에 드는 잘못된 지식을 소유하게 된다면 자체적으로 이단이 되는 것이고 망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잘 배우려고 하십시오. 잘 교육이 되려고 하십시오. 게하시와 같이 못 배우게 되면 안 됩니다. 중고등학교 시절 그 열심히 수업 시간에 임했던 그 친구들의 모습을 기억해 내십시오. 그 태도와 신실함으로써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주의하십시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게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이고 스승인, 자신에게 처음으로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쳐준 엘리사의 말을 듣고도 자기 생각대로 했습니다. 고집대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들먹여서 자신의 의지를, 욕심을 더욱 고양시키고 관철시켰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는 사람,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사람은 이러한 게하시와 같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자기 생각과 고집대로 하며 자기 사상을 주장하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의지, 욕심을 더욱 고양, 관철시키는 사람입니다. 한 줄로 짧게 요약하면 시간이 지나도 전혀 성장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자기 생각과 고집대로 하고 자기 사상을 주장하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의지, 욕심을 더욱 고양, 관철시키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그리고 게하시를 한 줄로 요약하면 시간이 지나도 전혀 성장이 안 되는 사람이다. 누가 시간이 지나도 전혀 성장이 안 되는 사람입니까? 엘리사 옆에서 항상 배우고 있는 게하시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왜 이렇게 솔직하고 직설적인 설교를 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게하시와 같은 사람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게하시가 나아만의 재물을 취하고자 뒤따라옴을 보고 나아만은 곧 수레에서 내려 그를 맞으며 평안하냐고 물었습니다. 수레에서 내리는 것은 존경을 보이는 태도였습니다. 나아만은 게하시를 엘리사를 대하듯이 한 것입니다. 게하시의 순발력과 기지는 훌륭했습니다. 그러나 게하시는 이런 순발력과 기지를 악하고 거짓된 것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대체로 이런 식으로 행동하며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게하시는 모든 것이 평안하다고 하며 자기 욕심을 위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 둘이 갑자기 왔는데 그 제자들에게 줄 은 한 달란트, 약 삼십사 킬로그램과 각각에게 나눠줄 옷 두 벌을 엘리사가 달라고 한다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은 한 달란트를 달라는 사람에게 나아만은 강권하여 두 달란트를 주고 또 옷도 요구하는 대로 제자들이 입도록 두 벌을 주어 두 사환에게 지어 보냅니다. 게하시에게 가져가라고 하지 않고 두 사환을 시킨 것은 엘리사에 대한 존경이었고 감사였고 예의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일로 인해서 엘리사에 대한 나아만의 마음에 옥에 티 같은 금이 갔음은 자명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게하시는 자기 욕심 때문에 선지자에게 흠집을 내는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으로는 선지자가 목사님이지요. 목사님에게 흠집을 내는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사람은 이런 게하시와 같이 선지자에게 흠집을 내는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선지자에게 흠집을 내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원문을 보면 언덕에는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다메섹 성문 부근에 잘 알려진 언덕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게하시는 나아만의 두 사환에게서 선물을 취하고 그들을 보내며 완전 범죄를 꿈꾸면서 그 재물들을 아무도 모르게 그의 집에 숨겼습니다. 돈을 너무도 사랑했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게하시는 항상 엘리사 옆에 붙어 있었지만 따지고 보면 돈을 가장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가르쳐주고 있는 엘리사보다도 자신을 여태껏 인도해 주신 하나님보다도 돈을 더 최고로 가장 사랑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로 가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함이 모든 종류의 악, 죄의 뿌리, 시작이 되고 미혹을 받아 결국에는 믿음에서 떠난다고 되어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더 이상 돈 사랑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돈에 미혹당해서 고민하고 갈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믿음에서 떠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사람은 게하시와 같이 돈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게하시가 엘리사 앞에 서자 엘리사는 네가 어디 갔다 오느냐고 짧고도 무서운 질문을 합니다. 이때 게하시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게하시는 나아만에게 거짓말을 하여 재물을 취했고 이제 그 거짓을 감추기 위해서 또다시 엘리사 선지자 앞에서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짓말의 속성이고 죄의 속성인 것입니다. 이때 게하시는 회개를 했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주를 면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게하시와 같은 사람은 회개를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누구의 말을 듣고 깨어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의 말을 들으면 깨어지십시오. 아니, 깨어지시려고라도 하십시오. 그래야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회개의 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게하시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선지자 앞에서도 스승 앞에서도 깨어지지 않는 거짓과 뻔뻔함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사람은 게하시와 같이 선지자 앞에서도 스승 앞에서도 깨어지지 않고 거짓과 뻔뻔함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선지자 앞에서도 스승 앞에서도 깨어지지 않고 거짓과 뻔뻔함을 보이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이십육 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게하시가 뒤따라갔고 나아만이 수레에서 내려 그를 맞았으며 두 사람이 몇 마디 대화한 끝에 나아만이 그에게 제물을 주는 그 모든 광경을 엘리사는 환히 바라보았고 그때 엘리사의 마음은 한탄하면서 그와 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게하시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짓고 있을 때 엘리사의 마음이 같이 있었던 것과 같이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내가 죄를 짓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으로 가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항상 함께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가르쳐 줄까요? 당신이 죄를 지을 때 예수님께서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기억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엘리사는 게하시를 책망합니다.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지금이 어찌의 강조점을 두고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상시 같으면야 선지자가 병을 고쳐주고 선물을 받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지금은 이스라엘과 아람이 대치하여 나라가 위기에 처한 상황이고 하나님께서 아람 나라에게 구원을 펼치시고 또 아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방 나라를 위해서 구원의 사역을 펼치고 있는 때인데 어째서 네 생각을 앞세우며 무력을 채우려고 하느냐 하는 개탄이 섞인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게하시는 이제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됩니다. 나병에 걸려 눈같이 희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미리암의 경우와 같이 된 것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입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정말 미리암과 똑같이 되었지요? 원래 나병은 침범되면 수년간의 잠복기가 있는 법인데 이와 같이 즉각적으로 발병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에게 전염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주로 인해서 나아만의 문둥병이 게하시에게 옮겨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게하시는 이제 일생 동안 문둥병자가 되었고 그 자손들에게까지 영원토록 문둥병이, 나병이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는 이렇게 크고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잘못돼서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인 동시에 잘못하면 저주를 내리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게하시가 이러한 지식이 있었다면 이러한 죄를 지을 수 있었겠습니까? 또 스승인 엘리사에게 평상시에 잘 배웠다면 이런 짓을 하면 벌을 받는다는 지식쯤은 얼마든지 가졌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세우지 않고 자기 양심을 속이고 다른 사람의 영을 살리는 것을 무시하고 선지자와 스승을 무시하고 돈을 좋아하면 게하시와 같이 벌을 받습니다. 즉 신앙이 타락되고 죄가 그 속에 들어와 점점 부패하게 되고 끝내는 멸망과 파멸의 구렁텅이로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어떻게 하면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까? 첫째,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지금은 목사죠. 자기의 생각과 고집대로 하며 자기 사상을 주장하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의지, 욕심을 더욱 고양 관철시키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둘째, 목사에게 서슴없이 흠집을 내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셋째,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넷째, 목사 앞에서도 스승 앞에서도 깨어지지 않고 거짓과 뻔뻔함을 보이는 사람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 지금 이 네 가지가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본문에 나오는 게하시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게하시는 자기가 앞으로 저주를 받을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죠. 절대로 몰랐을 것입니다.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들 자신은요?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은요? 스스로를, 스스로를 점검해 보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 축복하기를 원하시지만 분명 저주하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게하시와 같은 사람을 저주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